아마 여성 연구자분들이라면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둘째를 왜 가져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 무슨 일하면서 둘째까지 못해요. 대부분 그래요. 제 주변에 둘째 생각 거의 없어요. 힘들거든요. 이 육아한다는 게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은 힘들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냐. 저는 첫째 아이 낳고 나서 한 첫째 아이가 두 돌쯤 됐을 때, 아, 이제 둘째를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원래부터 아이를 하나만 키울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둘째 아이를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둘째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또 안 되더라고요. 첫째 아이처럼 또 안 돼요. 근데 더 안 되는 거예요. 첫째 아이 때 했을 때보다도 둘째 아이가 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집 근처에 있는 산부인과를 가서 진단도 받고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지 시키는 대로 다 했죠. 잘 안 돼가지고 안 되겠다. 난임 전문 병원에 가야겠다 해서 그 병원을 찾아가지고 갔었죠. 난임 검사 과정이 힘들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검사를 다 했어요. 검사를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검사들도 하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이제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다낭성 증후군이라고 해서 난포가 잘 안 터지는 그런 약간 질환 같은 게 있거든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해가지고 지금도 불규칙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는데 전에 한번 산부인과 가서 의사한테 물어보니까 저보고 육아할 때 누워있지 말고 잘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서 많이 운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저는 그것을 고칠 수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남편하고 같이 이제 부단한 노력을 했는데 남편보다는 제 노력이 더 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난임센터를 다니고 나서 한 몇 개월 뒤에 바로 또 둘째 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임신이 되는 건 되게 힘들었어요. 임신은 엄청 되게 힘든데 임신이 되면은 자연 임신은 잘 되는 스타일이었던 거예요. 자연 임신은 어쨌든 돼가지고 아, 다행이다. 이제 둘째 아이가 생겼구나 해서 둘째 아이가 생겼고 저는 박사 논문을 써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러다 보니까 이 기간들이 맞물리면서 내가 너무 대책 없이 저질렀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지만 어쨌든 저는 출산 연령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임신이 될 수 있는 확률적인 것들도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출산은 문제가 안 돼요. 출산은 문제가 안 되고 육아하는 게 가장 힘이 든데 육아를 하는 게 더 힘들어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래, 차라리 낳는 김에 빨리 낳아서 두 명을 키우자. 그리고 터울은 가능하면 2살에서 3살 정도 낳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강행을 했던 측면이 있었고요. 그 가운데 약간의 계산도 있었어요. 이제 10개월 차 됐을 때가 22년도 2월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박사 학위를 22년도 2월에 받았는데 출산과 함께 논문을 다 끝내고 박사 학위까지 받은 거예요. 그러기가 사실 쉽진 않겠지만 저는 일단 도전해보자 했어요. 어차피 첫째 가지는 동안 저는 박사 과정 했잖아요. 그러니까 알거든요. 한번 했으니까. 한번 했으니까 두 번째도 무난히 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박사 논문을 쓰면서 아이를 이제 임신한 상태였던 거죠. 근데 다행히 제가 임신 과정 중에는 큰 이벤트는 없었어요. 왜냐면 병원에 간다든지 이거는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임신이 수월한 사람이 있고요. 임신 과정이 수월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일관되게 이렇다라고 할 수는 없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비교적 임신 과정이 힘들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입덧도 없었고 잘 먹었고, 다만 만삭 때가 가장 힘들었다는 거. 그렇게 해서 박사 논문을 쓰면서 저는 임신 중이었고, 그 과정 중에 1심 때 논문 제가 쓴 거를 발표를 하게 됐어요. 그 논문을 심사위원분들이 박사 같은 경우 5분이 들어오시거든요. 내부 교수님이 3분 계시고 외부 교수님이 2분 정도 계세요. 외부 교수님들 오셔서 제 논문을 보고 이제 심사를 하시게 되는데, 교수님들이 이제 제가 이제 배가 또 이렇게 많이 불러 있고 하니까 또 약간 측은한 눈빛으로 저를 또 보시더라고요. 제가 과연 박사 논문을 써서 졸업할 수 있을까라는 약간의 안타까운 마음도 좀 보여 있었고, 그래서 전 최선을 다해서 1차를 발표를 했는데, 1심에서 준비가 좀 많이 미흡했어요. 그러니까 프로포절 준비하는 것보다도 더 많이 준비를 해야 되기도 했었고, 많이 미흡하다 보니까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잘못하면 졸업 못할 수도 있다.